김혜수님의 사연을 조금 읽어볼게요. 두 마리 고양이 모시고 있는 양하 양신도시고요. 첫째가 앙주, 터키시 앙고라, 페르시안 믹스 4살 암컷이고 독립적인 성향. 둘째 앙꼬, 그 다음에 코셔 3살 암컷이고 집사 바락인데 둘 다 왕솔 보고 둘째 영역 집착이 좀 심한 편이다. 문제 상황이 좀 앙꼬가 앙주를 좀 괴롭히고 졸졸 쫓아다님. 사연이 좀 많이 길긴 해서 제가 좀 축약해서 조금 빠르게 읽어봐 드리면, 우선 미용하고 백숙이 된 앙주를 앙꼬가 못 알아봐서 좀 3일간 합사니 합사를 했었고 다시 친하게 지내다가 앙주가 미용샵으로 가는 동안 또 이동장 때문에 또 다쳐서 뭐 발톱 다치고 해서 또 앙꼬가 하악질을 했고 또 뭐 앙주 스트레스 때문에 피부병 생겼고 아무튼 기타 등등등등등 앙꼬가 뭐 되게 막 이렇게 막 일이 많았어요. 조금 앙주가 되게 계속 피부병 때문에 뭐 계속 뭐 병원을 다녔었죠. 근데 이제 두 달 전부터 앙꼬가 앙주에 놀자고 치근거리거나 덤벼들면 앙주가 하악질에 으르렁거리는 소리도 내면서 앙꼬를 피해 다니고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앙주가 앙꼬보다 서열이 높았다라고 판단을 하셨고 앙주가 몇 대 때리면 앙꼬는 발라당 눕거나 자리를 피했는데 요즘은 앙꼬가 앙주 화장실에서 나올 때 앙주가 높았는데 지금 앙꼬가 반대로 앙주를 좀 괴롭힌다라는 상황으로 온 것 같다라는 게 지금 보호자님의 지금 고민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앙주 스토커만 졸졸 따라다니고 일방적으로 괴롭히는 느낌이 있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가끔은 여우들이 사냥할 때 호이자 하고 점프하는 그렇게 앙주를 놀래키기도 한다. 도대체 왜 그러는지, 피부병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앙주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집사가 안 볼 때 서로 큰 싸움이 한 번 있었는지, 아니면 앙꼬가 덩치가 점점 커져서 앙주를 이겨먹으려고 덤비는지, 둘이 싸울 조짐이 보이면 개입해서 못 싸우게 해야 하는 건지. 그런데 또 가끔 보면 앙주가 앙꼬 그루밍을 또 2초간 해주기도 해요. 요즘은 전처럼 엉덩이를 맞대고 잠도 자고 참 혼란스럽네요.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고 영상을 제가 일단은 틀도록 할 텐데 여러분 같이 보시죠. 여기 밑에 있는 애가 지금
순금이에요. 네. 색감이 다르죠, 순금이요. 아, 네. 30g 중량에
여기 앙주 미용 전에 용맹해 있을 때요.
이렇게 같이.
두 번째 영상이 피부병 치료 후에도 여전히 용맹한 앙주. 이건 뒷발 팡팡하면서 노는 건데. 3세기가 앙꼬고 앙주가 크림이다. 3세기가 앙꼬. 아우 아우 앙꼬 엄청 싸대기 맞는데? 아, 되게 뻘쭘해 앙꼬가. 앙꼬의 귀를 보면 귀가 약간 이렇게 눕혔잖아요. 눕혔기 때문에 되게 좀 무서운? 약간 무서운 표정이죠. 네, 좀 봐볼까요?
방금 보셨어요? 앙꼬가 침을 꼴딱거리는 거 보셨나요? 침을 꼴딱꼴딱거리죠. 앙주가 확실히 위에 있는 애거든요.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게 항상 제가 말하는 이 T자 형태, T자 형태이기 때문에 눈을 제대로 못 마주친다라는 거는 좀 앙꼬가 상당히 서열적으로는 되게 밀린다라는 거죠. 이 상황에서는. 여기 이 상황만 보면 앙꼬는 상당히 피해 고양이입니다. 아, 근데 지금 앙꼬가 오, 지금 상황은 많이 바뀌었네요. 요게 되게 포복 자세거든요, 지금. 보시면 얘가 신경을 안 쓰는 듯 하지만 귀가 여기로 계속 가 있어요. 무궁화 꽃이. 근데 꼬리가 서 있는 거는 되게 호의적인데. 아, 근데 이것만 보면은 꼬리가 서 있어서 좀 놀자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앙주가 좀 귀찮아하는 걸 수도 있는데 앙꼬가 지금 처음 영상에 비해서는 조금 덩치가 커졌고 에너지가 좀 많아진 듯한 느낌이 드네요. 네. 봐봐. 이거 바뀌었어. 아까 보셨어요? 봐봐요. 바뀌었죠? 요게 상황이 요렇게 바뀌었어요. 이 T자가 요렇게 T자로 바뀌었죠. 앙꼬가 이렇게 가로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앙주가 이렇게 보고 있었고 지금은 거꾸로 T자가 바뀌었어요. 예. 그 고양이의 서열에서는 되게 유연적 서열 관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어렸을 땐 덩치가 작을 때는 맞을 수 있어요. 앙꼬가 좀 성묘가 되면서 덩치가 커지면서 앙주가 피부병 치료로 인해서 병원에 갔다 오면은 서로의 이제 서열이라는 건 뭐냐, 관계라는 게 익숙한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서로가 이제 페로몬을 묻히고 하는 상황들. 그게 바뀌니까 앙꼬가 좀 더 공격적일 수도 있고요. 약간 배척을 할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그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좀 약간 놀자에 좀 더 가까운? 이건 놀자가 아닙니다. 지금 상황. 이거 좀 더 봐볼게요. 이거 피하죠? 이거 피하죠. 이거 방어죠. 보셨어요? 지금 여기서는 귀가 거꾸로 됐잖아요. 아까 우리 처음 상황하고는 반대죠. 되게 방어적인 지금 상황이 된 거예요. 아까하고는 되게 방어적인. 처음에 보여줬던 앙꼬와 앙주, 지금의 앙꼬와 앙주는 상황이 거꾸로 됐죠. 이거는 얘가 지금 앙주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이에요. 도망가다가 회피하다가 하지마 했는데 지금 뭐 개념치 않고 오는 겁니다.
상당히 방어적인 자세죠. 이미 항복이라는 시그널을 보였는데 계속 오니까 이제 도망가는 회피. 이럴 때는 일단 분리 빨리 해야죠. 그러니까 빠른 개입은 큰 싸움을 막을 수는 있어요. 이게 안 좋은, 이건 지금 안 좋은 거. 이건 노는 거 아닙니다. 앙주 입장에서는 자기가 피신한 거죠. 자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공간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그 앞에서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왜 제가 이거를 심각하다고 보냐면 귀를 보면 알아요. 귀를 보면 귀가 뒤로 접혀 있어요. 접혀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얘는 스트레스 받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앙주 입장에서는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일 겁니다. 이거죠. 이게 왜 안 좋은 상황이라고 더 판단한, 맥락적으로 더 판단하냐면 이 다음에 얘의 행동, 그 다음에 행동이 도망가는 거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를 회피한다. 근데 또 쫓아가잖아요. 앙주가 유연적인 서열 관계에서 역전이 된 거, 그 다음에 이게 좀 공간적인 분리가 좀 필요할 것 같고, 앙꼬가 좀 성향이 좀 더 된 거, 커진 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그래서 앙주 입장에서 상당히 좀 난감한 상황이 됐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여러분. 이게 좀 더 정확하게 이 관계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보면은 약간 위축된 모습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귀가 자꾸 뒤로 젖혀진다라는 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좀 앙주의 동선과 앙꼬의 동선을 좀 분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야지. 그리고 앙꼬가 에너지가 많고 일단 놀이에 대한 조금 욕망이 좀 많기 때문에 앙꼬를 조금 제한급식을 하면서 먹이 장난감이 안 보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먹이 장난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놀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냥하면서 놀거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그 살이 많이 찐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앙꼬의 조금 에너지 해소를 많이 신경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식이관리 조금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앙주가 좀 편하게 쉴 만한 공간? 이미 그 피부 치료하면서 그 병원의 냄새가 많이 묻어가지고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앙꼬에 조금 페로몬을 묻힌다던가, 예를 들어서 뭐 양말을 이용해가지고 좀 약간 페로몬 서로서로 자꾸 묻혀놓는다던가 좀 그런 합사의 기본부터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